안녕하세요. 사심 가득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랑TV의 그냥남자입니다. 오늘은 삼겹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다 함께 이 영상 시청 전에 꼭 구독, 좋아요, 알람설정 부탁드립니다. 평소 고기를 너무 좋아하고 고기를 즐겨 먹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고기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있는데요. 특히 캠핑장에서 아마 고기를 먹는 횟수가 더 많은데 먹을 때마다 새로운 방법을 도전하고 굽는 법을 연구를 해왔어요. 그런데 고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그리들에 굽는 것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또 고기는 두께가 두꺼운 고기를 사서 구워 먹는 것이 육즙이 가득한 고기를 먹을 수 있어서 가장 맛있는 고기라는 것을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. 평소 이제 구워 먹기 쉽게 칼집이 들어가 있거나 벌집 삼겹살이나 좀 얇은 삼겹살을 사서 구워 먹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. 먹기는 편하고 굽기도 편하지만 하지만 그런 고기는 육즙이 거의 다 빠져버리고 실제로 먹었을 때는 조금 푸석하고 맛이 없었어요. 물론 고기는 다 맛있지만 상대적으로 맛이 좀 덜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캠핑을 다니면서 생겼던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항상 이렇게 두꺼운 삼겹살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이날도 두꺼운 삼겹살을 준비해서 갔습니다. 솔로스토브에 오덕을 올리고 그 위에 그리들을 올렸는데요. 그리들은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고기를 구울 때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. 고기는 짧은 시간에 가장 높은 열로 빨리 굽는 게 좋은데요. 바로 그리들이 그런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도구이죠. 삼겹살을 굽다 보면 여러분들 분들도 잘 알다시피 기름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그 기름을 그대로 방치하면 오히려 고기를 구울 때 매우 방해가 돼요. 그래서 그 돼지 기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버섯을 구워서 기름을 빨아들이게 하는 것입니다. 많은 기름을 이 버섯을 빨아들이게 되는데 버섯도 맛있고 기름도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서 아주 일석이조의 효과가 됩니다. 버섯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조금 제가 통으로 이제 구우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저렇게 구우면 그 안에 그 기름이 녹여져서 쭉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식감도 좋고 맛도 좋은 편입니다. 혹 이제 다들 너무 느끼하지 않냐라는데 그렇게 느끼하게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삼겹살을 이제 평소에 이제 구울 때 가장 노력하는 것 중에 또 하나 더 있는데요.
밥 다 먹었어? 아니, 삼겹살 너무 아니야.
너무 이렇게 적게 뒤집으려고 예전에는 이렇게 노력을 했었어요. 왜냐면 고기는 한 번 뒤집는 거라는 그런 말을 들었었는데, 실제로 이제 고기를 많이 구우면서 알게 된 건데, 적게 뒤집으면 맛은 더 좋을 수 있어요.
그치. 버섯은 이렇게 기름 있는데 구우면 엄청 맛있어.
하지만 타게 되면 건강에 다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능한 고기를 자주 뒤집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꺼운 고기는 이제 워낙 두껍기 때문에 뒤집기만 해서 구워서는 조금 전체가 익는데 제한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영상처럼 세워서 또 고기도 구워주고 옆면을 또 구워주고 그렇게 골고루 구워줘야만 이 구운 두꺼운 고기가 제 맛을 낼 수 있습니다. 이제 고기에 대한 하나 썰을 풀어드리고자 하자면, 제가 군 장교 출신인데 군인들이 삼겹살 진짜 많이 먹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모양처럼 고기를 먹을 때 오와 열을 갖추지 않는다면 고기를 굽다가 상관한테 아니면 또 선배님한테 조금 엄청난 이제 꾸중을 듣기도 하는데요. 이제 그게 몸에 배이다 보니까 고기를 구울 때도 저는 이렇게 오와 열을 좀 맞춰서 굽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고기 구울 때 굳이 그렇게 굽냐라고 이해하시는데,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모양을 갖춰서 굽는 것을 아주 즐겨보시는 분도 계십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은박지를 이제 준비하게 되는데요. 모든 고기는 구워서 바로 먹는 것이 맛있는 것이 아닙니다. 고기는 완벽하게 구워졌다고 판단될 때 레스팅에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. 왜? 왜냐면 이제 구울 때 육즙이 골고루 퍼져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고기 전체적으로 육즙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군데군데 육즙이 좀 분포돼 있어요. 그거를 은박지에 넣고 좀 레스팅 이제 닫아가지고 조금 한 4분에서 5분 정도 놔두면 고기의 육즙이 고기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져가지고 드실 때 평소보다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또 은박지에 넣었기 때문에 그 따뜻함도 유지가 되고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은 이제 고기 체온계인데요. 워낙 이렇게 두껍다 보니까 그냥 구우면 이제 좀 가끔씩 이제 미흡해서 중간에 이제 덜 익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제가 고기 체온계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두꺼운 부분을 찔러서 고기 온도를 체크하고 있습니다. 돼지고기의 좋은 온도는 70도 안팎이라는데요. 저는 조금 약간 덜 익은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68도, 69도 정도 선에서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겨울 같은 때는 이제 겉면만 좀 빨리 익고 속을 안 익는 경우가 많은데요. 꼭 고기 체온계를 챙겨서 귀찮더라도 저렇게 하시면 완벽한 고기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좀 이날은 좀 아쉬운 게 워낙 또 바람도 많이 불고 보시잖아요. 바람도 많이 불고 고기를 굽는데 조금 제한 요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좀 탔어요. 좀 이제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는 순간이긴 한데요. 그래도 이날 맛은 아주 최고였습니다. 맛있으면 되는 거죠.
이날 이제 고기를 굽고 이제 레스팅을 하고 풀어서 이제 고기를 먹었는데요. 워낙 이제 이게 또 먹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사실 먹는 영상을 못 찍어서 너무 아쉽기는 하네요. 제 영상 중에 보면 이제 캠핑 요리를 하고 먹는 영상이 좀 적어요. 먹기 바빠가지고 좀 먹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게 아쉬움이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저렇게 은박지에 싸서 레스팅을 하고 안에 좀 두고 한 4, 5분 뒤에 다시 꺼내서 도마에 썰어서 이제 고기를 저렇게 먹고 있는데요. 이제 진짜 이게 그리들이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 고기가 참 맛있긴 한데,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솔로스토브레인저 이렇게 굽게 되면 그리들 밑에 그름이 아주 심각합니다. 설거지할 때 너무너무 힘든데, 그런 수고도 이 맛있는 고기를 먹기 위한 과정이라 생각하면 그나마 위안이 되기는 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 사신 가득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냥TV의 그냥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